안녕하세요. 가인주택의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파주시 야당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한 개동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총 5층짜리 빌라입니다. 근데 벌써 기준층 2, 3층 그리고 복층은 다 분양이 완료가 됐고요. 테라스 타입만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잔여 세대 테라스 타입 안내해 드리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여기 현장은 집 앞쪽으로 주차 공간이 준비가 돼 있어서 그래도 겹주차 없이 편하게 일렬 주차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도 주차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편하게, 그리고 요 앞쪽도 뭐 차량만 이동만 하실 수 있게끔 주차하시면은 뭐 나쁘지는 않을 것 같은 그런 주차 공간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자, 그러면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마지막 남아있는 테라스 타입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벌써 잔여 세대 마감 임박입니다. 예, 두 세대 남았고요. 뭐 8세대 중에 6세대 나가고 2세대 남았습니다. 근데 그 2세대가 테라스만 남아 있습니다. 기준층과 복층은 다 분양이 완료가 됐고요. 테라스만 현재 남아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제가 테라스 영상 리뷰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전실 바닥 보시면은 미끄럼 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들어와서 우측에 이렇게 4칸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수납하실 수 있게끔 4칸, 네, 이런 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위아래에 걱정 없이 수납하실 수 있게끔. 그리고 가운데는, 아니, 요 끝에 쪽, 네 번째 쪽은 전신 거울 준비되어 있어서 편하게 나가실 때 옷매무새 한번 보실 수 있게 준비되어 있고요. 뭐 이쪽으로 하부 띄움 시공되어 있는데 전실 생각보다 넓어서 크게 의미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실이 벽지를 사용하지 않고 고벽돌 사용했습니다. 고벽돌이 이 습도 조절에 조금 탁월한 능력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편안하게 반영구적으로 쓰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중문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입니다. 돈 많이 들어오는 금빛 색깔. 자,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거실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생각보다 이 복도가 큽니다. 복도가 크다는 게 아니고 이 폭이 넓어요. 예, 복도 폭이 넓은 건 그만큼 집이 크다. 예, 보편적으로 이 복도 폭이 다른 집들 가보시면은 이 복도 폭이 크지 않습니다. 근데 여기 복도 폭은 집 자체가 크기 때문에 넓게 잘 뽑았어요.
자, 들어오게 되면은 가운데 쪽에 이제 넓은 거실과 주방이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테라스기 때문에 1층입니다. 예, 향은 남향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햇살 잘 들어오는, 앞에가 막힌 게 없습니다. 근데 1층이다 보니까 조금 아쉬운 거는 주차장이 눈에 거슬리죠. 예, 이거는 1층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 주차장이 눈에 거슬리긴 하지만 그래도 1층 테라스를 가져가실 수 있는 좋은 집입니다. 자, 남향 햇살도 정말 잘 들어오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자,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과 실링팬이 시공이 돼 있고요. 이쪽이 아트월이겠네요. 예, 아트월 공간, 대형 포세린 타일, 그리고 반대쪽으로 소파자리. 뭐 소파자리 아트월은 편하게 위치 잡으셔도 됩니다. 콘센트가 다 준비가 돼 있다 보니까. 그래서 뭐 이쪽으로 소파자리 놓으시면은 뭐 4, 5인용 소파 무난하게 들어가고요. 거실폭 사이즈 한번 측정을 해보면은, 자, 거실폭도 4m 70이라는 굉장히 넉넉하게 준비가 돼 있습니다. 거의 5m 가까이 나오는 거실폭이기 때문에 3, 4인 가족 넉넉하게 쓰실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11자형 구조네요. 저는 11자형 구조를 좋아합니다. 왜냐면은 이동 동선도 좋고요. 식탁 자리를 별도로 준비 안 하셔도 돼요. 그래서 여기 의자만 갖다 놓으시고 식탁으로 쓰시고 뒤쪽에서 요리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 다 조금 회색 톤입니다. 조금 이렇게 문양을 넣었어요. 예, 이게 조금 외국물 먹은 고급 제품이라고 합니다. 이태리산인가 독일산인가, 네, 외국 제품이에요. 그래서 고급 제품을 썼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3구 쿡탑은 뒤쪽으로 해서 하이브리드 인덕션이 들어가고요. 후드 깔끔하게 히든 후드 매립이 돼 있습니다. 나는 인덕션 말고 가스레인지 쓰고 싶은데 가스 배관 시공까지 완벽하게 준비가 돼 있어 가지고요. 그냥 인덕션 뜯어내고요. 가스레인지 그냥 교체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싱크볼 직사각형 넓게 잘 꺼졌고요. 환기창도, 거실창하고 맞바람 칠 수 있게끔 환기창이 준비가 돼 있네요. 그리고 이쪽으로 키 큰 장 보시게 되면은 밥솥자리, 그리고 위에는 강파 오븐이 들어갑니다. 자, 비어있는 공간 강파 오븐 들어가고요. 하부장 쪽으로 식기세척기 들어갑니다. 다 수납 공간인데 여기 비어있죠? 예, 식기세척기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냉장고도 비어있죠? 예, 냉장고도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 세트로 들어갑니다. 냉장고 따로 안 갖고 오셔도 되고요. 그리고 주방 옆에 다용도실. 근데 세탁기 건조기는 갖고 오셔야 돼요. 자, 다용도실 보시면 생각보다 사이즈 넓습니다. 예, 안쪽으로 굉장히 깊숙하게 넓게 준비가 돼 있고요. 그리고 보시게 되면은 이쪽 안쪽으로는 세탁기 건조기 놓으시고요. 그리고 여기 문 뒤쪽으로 보조 주방이 또 준비가 돼 있습니다. 2구짜리 인덕션이에요. 예, 보조 주방 2구짜리 인덕션과 수납장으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다용도실 생각보다 넓어요. 예, 이렇게 넓으니까 말이 울리죠. 예, 생각보다 넓게 다용도실 준비가 돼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주방과 거실, 이제 시간이 슬슬 점심에 가까우니까 햇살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예, 이게 남향집이죠. 자, 보시게 되면은 거실은 포세린 타일, 안방, 예, 방들은 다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안방 보시게 되면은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방마다 에어컨 다 들어가요. 근데 조금 아쉬운 거는 각방 온도 조절기는 따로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냥 에어컨만 준비가 돼 있고요. 자, 안방 사이즈 생각보다 넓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이 템바보드로 해서 벽등하고 딱 이게 침대를 놓으시라고, 침대자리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편하게, 침대에, 안방에는 침대만 놓으시면 됩니다. 왜냐? 그렇죠. 드레스룸이 어마어마하게 준비가 돼 있습니다. 자, 드레스룸 안쪽에 문, 여기가 이중이네요. 이중. 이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문으로 이렇게 준비가 돼 있고요. 이 문 닫으면은 안 보여요. 깔끔하게 안쪽 안 보이게끔 반투명 유리로 준비가 돼 있고요. 자, 드레스룸도 한번 보시게 되면은 생각보다 넓습니다. 들어와서 꺾여요 또. 예, 여기 공간도 있으니까 편하게 드레스룸 쓰실 수 있게끔 환기창 여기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드레스룸 시스템장 옆으로 해서 화장대 하나 만들어 놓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완벽하게 안방은 침대만 놓으시면 되거든요. 자, 안방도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안방 사이즈가 생각보다 좋아요. 안방도 남향창을 갖고 있고요. 안방 사이즈가 3400에 3400에 4400이라는 정말 넉넉한 안방 사이즈입니다. 사실 드레스룸이 없어도 이 정도 사이즈면 드레스룸이 없어도 돼요. 근데 드레스룸 공간까지 넉넉하게, 정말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안방은 어마무시하게 크게 준비되어 있다. 거기다 드레스룸, 방 안에 방이 한 개가 더 있는 듯한 느낌입니다. 그리고 부부욕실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자, 부부욕실에서도 샤워할 수 있습니다. 예, 샤워할 수 있게끔 독립적으로 공간 준비되어 있고요. 코너 선반, 파티션을 치기에는 조금 애매하긴 해요. 그래도 샤워하실 수 있고요. 수납장, 세면대는 카운터 형태로, 그리고 변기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생각보다 넓은 부부 욕실, 샤워하는데 걱정 없으니까요. 편하게 안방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안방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요 복도 쪽으로 이제 중간방, 작은 방이 준비됩니다. 자, 두 번째 방 한번 보시게 되면은 각 방마다 에어컨은 다 시공이 돼 있어요. 자, 두 번째 방도 자녀분들 편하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됩니다. 안쪽에 옷장을 놓으실 수 있게끔 공간이 준비가 됩니다. 기역자 형태로 넓게. 그러니까 안쪽은 옷장으로 시스템장을 둘러서 편하게 옷장 쓰시고 이 바깥쪽을 방으로 쓰시면 됩니다. 방 사이즈가요, 생각보다 좋아요. 자, 사이즈가 4300에 4300의 폭이 3100입니다. 생각보다 넉넉하게 준비가 돼 있으니까 자녀분들은 편하게 쓰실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그리고 맞은편으로 마지막 세 번째 방. 방은 총 3개입니다. 세 번째 방에도 당연히 에어컨 시공이 돼 있고요. 굉장히 독특하게 보편적으로 파주집들은요, 다용도실이 없어요. 베란다들이. 근데 여긴 베란다가 한 개가 더 준비가 돼 있습니다. 방 사이즈는 방 사이즈대로 좋은데 베란다까지 준비가 돼 있다? 말도 안 되는 겁니다. 정말 넉넉한 방 사이즈, 사이즈 또한 굉장히 넉넉하게 준비가 됩니다. 여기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은, 자, 3800에 3100이라는 사이즈가 준비되어 있어요. 아니, 베란다가 있는데도 방 사이즈가 다 10자가 넘습니다. 자녀분들은 정말 넉넉하게 쓰실 수가 있고요. 자, 베란다 한번 보시게 되면은 베란다가 어떤 식이냐? 자, 여기는 테라스가 조금 아쉽지만 무조건 이 문을 통해서 테라스를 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테라스에서 뭔가를 활용하시고 여기 수도배관 뭐 씻고 나올 수 있게끔 강아지들 키우시면은 편하게 여기서 씻을 수 있게끔 또 준비가 돼 있네요. 테라스는 잠시 뒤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부터 한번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메인 욕실은 이 복도 쪽 끝쪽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 들어오는 쪽에 메인 욕실. 자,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자, 메인 욕실도 환기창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해바라기 샤워기, 그리고 코너 선반. 자, 조금 아쉬운 게 뭐냐? 이 메인 욕실 창문 열 수 없어요. 네, 여기 주차장 보입니다. 주차장이 보이기 때문에 메인 욕실 이거 조금 뭔가를 가리시긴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게 조금 아쉽긴 하네요. 창문이 있는 게 좋은 건데 창문이 있음으로써 밖에서 볼 수 있기 때문에 뭔가를 해 놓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파티션도 깔끔하게 쳐져 있습니다. 그리고 세면대 이쪽으로 수납장, 변기까지. 생각보다 메인 욕실은 길게 잘 빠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남향창을 갖고 있습니다. 자, 테라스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 테라스는 조금 아쉽지만 무조건 여기서 나갑니다. 자, 테라스, 네, 이렇게 여기 철문으로 외부 테라스로 준비가 됩니다. 자, 테라스를 나오게 되면은 우측에는 텃밭, 그리고 좌측에는 넓게 쓰실 수 있는 대형 테라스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테라스 사이즈 생각보다 좋습니다. 예, 생각보다 요 안쪽 같은 공간은 굉장히 넓게 쓰실 수 있는 테라스. 보편적으로 거실 앞쪽 테라스는요, 위에서 쳐다봐요.
예, 근데 여기는 거실 앞쪽 테라스가 아니고 뒤쪽이기 때문에 뭐 위에서 쳐다보고 할 게 없습니다. 편하게 테라스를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고요. 그리고 네, 요 안쪽 같은 경우는 텃밭으로 쓰실 수 있게끔 또 준비돼 있어요. 지금은 관리가 안 되다 보니까 이렇게 무성하게 자라는데 입주하고 오시면은 여기를 한번 싹 갈아 엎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편하게 텃밭으로 활용하시면은 좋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넓은 테라스, 텃밭까지 준비가 돼 있는 정말 입지도 정말 좋습니다. 그만큼 가격도 조금 나가긴 하지만 한번 좋은 집 구매하시면은 오래 쓰실 수 있으니까요. 편하게 고민해 보시고 집 좋은 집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가인주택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